여러분, 드디어 그 시간이 왔고 상황이 급격히 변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고급 생산 차량들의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새로워진 모델 Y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과거를 돌이켜보면 모델 S와 X가 쇼의 주인공이었던 때가 있었죠. 그 후에 세미트럭과 사이버트럭이 등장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모델들 사이에 공통적으로 보이는 점은 그 열기가 오래가지 못했다는 사실입니다. 이제 그 이유를 생각해보면 가격이 너무 비싸기 때문일 것입니다. 평범한 사람인 우리 같은 경우 이 차들을 구매할 수 없기 때문에 열기가 몇 개월 안에 사그라들었죠. 이제 여기서 모델 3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모델 3는 다른 제품들과 달랐습니다. 프로토타입이 처음 유출되었을 때부터 관심이 지속되었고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물론 팔라디움이나 사이버트럭이 흥미롭지 않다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많은 다른 채널에서 이들 제품에 대해 깊이 다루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확인해 보세요. 하지만 여러분이 이 채널에 오신 이유는 라인업 내의 모든 업데이트에 대한 일반적인 아이디어를 얻고 모델 3와 모델 Y 같은 대량 생산 차량에 초점을 맞추기 위해서일 것입니다. 그러니 아직 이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을 눌러주셔서 새로운 소식이 나올 때마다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제 여기 모델3 하이랜드가 등장합니다. 성능 이야기 같은 것은 건너뛰고 자세한 내용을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전 영상들을 확인해보세요. 모델3의 모든 구성 요소와 업데이트에 대해 깊이 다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해오셨다면 이전 모델3 디자인에 대한 제 의견과 생각을 아실 겁니다. 그 디자인은 깔끔하고 단순하며 내부와 외부 모두 멋졌습니다. 개구리 눈처럼 생긴 헤드라이트만 빼고요. 저는 그 특정 헤드라이트가 둥글둥글해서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테슬라는 새로운 모델3를 훨씬 더 깔끔하고 공격적으로 재디자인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테슬라의 수석 디자이너 프란츠에 따르면 차량 주변의 모든 불필요한 부분을 다듬어 더 공격적이고 훨씬 나은 스탠스를 제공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이 새로운 모델3의 재디자인에 대해 매우 기쁘게 생각하며 특히 헤드라이트와 테일라이트 부문에서 많은 개선이 있었습니다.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차 안에서도 여러가지 업데이트가 이루어졌습니다. 이전 모델에 비해 새로운 차처럼 느껴지게 만들었죠. 공간 면에서 보면 후방 트렁크에 두 개의 깊은 측면 포켓이 추가되어 놀랍게도 추가적인 저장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같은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팀이 이 측면 포켓을 추가해 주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뒷좌석 승객들을 위해 좌석의 뒤로 기울일 수 있는 공간이 더 늘어났습니다. 이는 팀이 비효율성을 발견하여 개선한 덕분입니다.
이제 장거리 여행에서도 뒷좌석이 훨씬 더 편안해질 것입니다. 모든 기능을 다 다루지는 않겠지만 업그레이드된 주요 구성 요소들은 정말로 훌륭합니다. 후방 디스플레이, 시원한 좌석, 사각지대 모니터링 등 많은 기능들이 차량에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이제 이런 모든 업그레이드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몇 개월 동안 기대해왔던 모델 Y refresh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제 거의 확실히 모든 기능이 이전될 것이고 더 많은 기능이 추가될 것입니다. 모델 Y의 내부 참조로 주니퍼라고 불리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모델 Y는 모델 3가 겪었던 과도기적인 시기를 겪고 있습니다. 생산이 어느 정도 중단되어 새로운 업그레이드와 생산 라인의 업데이트를 위해 자리를 마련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델 Y의 전환이 훨씬 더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는 주요 차이점은 테슬라가 4개의 다른 공장에서 모델 Y를 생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의 공장을 오프라인으로 전환해도 공급 라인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입니다. 이는 모델 3와는 매우 다른 상황으로 모델 3는 기가 프리몬트와 기가 상하이에서만 생산되었기 때문에 하나를 오프라인으로 전환하면 모든 것에 영향을 미쳤고 모델 3 하이랜드 지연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테슬라가 가능한 한 원활하게 만들 수 있는 한 모델 Y는 여전히 극도로 효율적으로 생산되고 있으며 현재의 모든 수요를 충족하기 위해 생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지난 몇 개월 동안 발생했던 일과는 반대로 앨런과 팀은 올해 미국에서는 모델 Y refresh가 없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내부 이메일이 고객 대면 직원들에게 발송되어 올해 새로운 차량이 없을 것이라는 것을 투명하게 고객들에게 전달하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연방 세금 공제 혜택이 아직 적용되고 있는 지금 구매를 유도하기 위한 것입니다. 차량을 구매할 때 $7,500의 할인 혜택이 주어진다고 생각해보세요. 현재로서는 가장 최신 모델이기 때문입니다. 일반적인 사람이 테슬라를 구매하러 갈 때 내부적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잘 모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저와 같은 많은 채널이 테슬라 관련 소식을 철저히 추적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이 새로운 모델 Y를 구매할 시기가 아닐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주제에 대해 최근 제가 업로드한 모든 영상과 업데이트를 즐기셨다면 구독 버튼과 벨 알림을 눌러주시고 새로운 소식이 나올 때마다 빠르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이제 여기 있습니다. 모델 Y는 가장 큰 업그레이드를 받게 될 것이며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예상대로 모델 3에서 본 모든 기능들이 모델 2에 이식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차량에는 여러 모델들이 합쳐진 새로운 기능들이 많이 추가될 것입니다. 모델 Y가 최고의 업그레이드가 되는 이유는 마지막에 출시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모델 S, X, 사이버트럭, 모델 3에서 본 모든 기능들이 모델 2에 추가될 것이며 더 정교하게 다듬어질 것입니다. 물론 모델 2에는 배터리 부문에서도 매우 구체적인 업그레이드가 있을 것입니다. 대형 배터리에 대해 논의한 바 있으며 이를 통해 놀라운 주행거리와 충전 속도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모델 Y 업그레이드에 대한 모든 세부 사항을 알고 싶다면 이전 영상을 확인해 보세요. 설명란과 상단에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예상치 못한 놀라운 내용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최근의 모델 Y 주니퍼 업데이트로 넘어가서 모든 것이 아직도 예정대로 진행 중이며 생산 준비가 완료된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X 사용자가 공유한 소식에 따르면 테슬라는 기가 상하이 공장에서 이 모델 Y의 특정 부품에 대한 대규모 생산을 시작했습니다. 중간 수명 주기 리프레시와 혼동하지 마세요. 중국 모델 Y에서 추가 기능을 제공하는 이것은 우리가 몇 개월 동안 기대해왔던 전면 업그레이드입니다. 다행히 기가 상하이 공장 내부에서 누군가가 이 차량의 중요한 부품을 촬영한 사진을 올렸습니다. 이 사진에서 새로운 모델 Y의 센터 콘솔을 처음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매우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자세히 살펴보면 두 센터 콘솔 사이에는 한 가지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분명한 차이는 충전 패드 전체를 둘러싼 크롬 경계입니다. 이것은 이전 모델 Y나 다른 모델에서는 볼 수 없었던 기능입니다. 그래서 큰 변화는 아니지만 이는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는 첫 걸음이며 우리가 본 첫 번째 업데이트입니다. 아직 더 많은 업데이트가 있을 것이 분명합니다. 하지만 이 미묘한 차이점이 차량에 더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이 새로운 센터 콘솔이 모델 Y를 위해 특별히 제작되었음을 확인했습니다. 결국 새로운 모델 Y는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으며 곧 출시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여러 업그레이드 소식을 전해드렸지만 모델 Y는 앞으로 더 많은 흥미로운 기능과 개선 사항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의 소식도 계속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제 모델 Y의 변화와 업그레이드가 완성되는 모습을 기대해 봅시다.